안녕하세요. 너무 이쁘고 가성비 갑인 화곡역 인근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 지상 17층 높이의 약 9평 오피스텔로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였습니다. 구조적으로 눈여겨볼 점 중에 하나는 주방 구조입니다. 구석구석 공간 활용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귿자 구조입니다. 물론 싱크대도 넓죠. 풀옵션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싱글은 물론 신혼부부도 생활하기 부족함이 없습니다. 거실 활용도도 무척 좋습니다. 천장에는 전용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보일러실은 외부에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안전합니다. 전자 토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답답함이 전혀 없고 아늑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적의 공간 활용이 보여주는 드레스룸은 중요 포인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옷 정리든 수납장으로서도 좋죠. 임대 수익률이 높고 전세로 임대하여 갭 투자에도 좋습니다. 직접 나와 보세요.